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번화가가 생겨나는가 하면 구도심이 쇠퇴하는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자라고 늙어가듯 도시에도 생로병사가 있습니다. 한때 번영했던 시장이 쇠퇴하기도 하고 너무 오랫동안 방치된 건물은 본래의 기능을 상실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는 도시가 쇠퇴하는 원인은 무엇이고 또 그 쇠퇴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도시의 생로병사를 취재했습니다. 굳게 문을 닫은 상가들이 스산함을 느끼게 하는 청주 복대시장. 녹슨 셔터문은 이곳이 오랫동안 방치됐음을 말해줍니다. 청주 복대시장은 복대 상가를 중심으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형성됐다 이천 년대 쇠퇴가 시작됐고 현재는 시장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대부분의 상가가 문을 닫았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일 년 전 이곳을 취재했던 방준혁 리포터.
네.
아, 지금 제가 이곳은 처음 와봤어요. 그런데 아. 오면서 언뜻 봐도 분위기가 굉장히 뭐랄까 좀 어, 음산하다?
좀 스산하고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인데 일 년 전에 이미 이곳을 취재하셨다면서요.
맞습니다. 제가 작년 칠월에 여기 와서 어, 그때도 굉장히 그 취재하면서 그 스산한 느낌과 어, 약간은 무섭다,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나저나 저희는 오늘 여기 왜 온 거예요?
작년 칠월 방준혁 리포터는 복대 상가를 중심으로 쇠퇴한 복대시장을 취재했습니다. 일 년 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지금 상가들은 거의 다 이제 비어 있는 것 같고, 예, 오다 보니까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제가 일 년 만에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때보다 지금 조금 어떻게 보면 더 방치가 돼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일 년 전에 와보셨을 때랑 지금이랑 거의 달라진 게 없다는 말씀이시겠네요?
그렇죠. 오히려 저는 어, 더욱더 심각해진 건 아닌가라는 약간 우려도 듭니다.
그때보다 더?
네. 특히 저쪽 모텔 쪽을 보시면요. 예, 지금 유리창도 다 뜯겨져 있고 심지어 예, 간판까지 찢어질 정도로 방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지금 뭐 유리창 깨진 것도 오래된 것 같고 간판도 전혀 정비 안 된 거 보니까 이게 하루 이틀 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일 년 전에도 이랬는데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라서 더욱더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손님이 찾지 않는 모텔은 간판이 찢어지고 유리창은 깨진 상태로 수년째 방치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활기를 띠었던 복대시장의 쇠퇴는 언제부터 시작이 됐을까요?
오늘은요, 어, 제가 청주 한 시내를 나와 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보니까 야, 텅 비었습니다. 아, 세상에 청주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가게들이 다 비어 있다고요?
일 년 전 복대시장. 손님의 발길이 끊긴 시장인 일부 상인들만 남아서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여긴 잘 됐죠, 그전에. 여기가 활성화돼가지고 예. 잘 됐었지. 그전엔 여기가 잘 됐죠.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너무 죽었어요. 괜찮았지. 그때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에이, 재개발이 된다, 된다 하면서도 안 되니까 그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다, 다 비어있네. 다 셔터 내려가 있고.
지금 복대시장의 풍경은 일 년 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맞아요. 저 입구 쪽만 사람이 오- 들어오시고요. 이 뒤쪽은 이제 사람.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어, 사태 심각성을 조금 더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이제 흔히 저희가 이제 무도회장, 나이트클럽이라고 말하는 그 뒷문 쪽인데 이제 이 안을 보시면 예, 일단 냄새부터 좀 다르고 거기다가 이렇게 보면 물까지 지금 가득 차 있는 상황입니다.
네.
물탱크를 방불케 할 정도로 물로 가득 찬 건물의 지하 일 층, 지상으로 오르는 계단까지도 물이 차 있습니다.
물이 이렇게 다 차 있다는 거예요, 지금? 지하 공간이.
네. 어, 이제 나이트클럽 특성상 왜 높은 천장 그리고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전문가님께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거 이렇게 방치해도 괜찮느냐 했더니 물을 안 빼면 이제 시멘트가 부식이 되면서 조금 조금씩 내구도가 약해지니까 결국에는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음. 이제 진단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예, 이렇게 방치가 돼 있습니다.
야, 일 년 전에 이 모습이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이 모습이라는 거잖아요. 이 과거부터 그래왔고.
네.
야, 이거 이렇게 있다가는 자칫하다가는 인명피해도 우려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꽤 심각한 상황인데요. 어, 작년에 왔을 때도 어, 이곳 복대상가 위쪽에는 두세 가구 정도 살고 계셨거든요.
네.
근데 여전히 지금 두 가구가 또 살고 계셔가지고 어, 이곳을 빨리 조치하지 않으면 정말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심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 위에 지금 살고 계시다는 거잖아요?
네.
아이고.
복대시장 내에서도 쇠퇴가 가장 심각한 곳은 복대 상가입니다. 일 년 전에도 이곳 지하에는 지금처럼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최소 일 년 동안 물탱크나 다름없는 상태로 방치된 상가 건물 일 층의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오, 어, 깜짝이야. 어, 야, 계, 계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버려진 물건들이 널브러져 있고 을씨년스러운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어, 어. 무슨 마트라든지 무슨 슈퍼마켓 이런 기분이 들어요, 지금. 아니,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휑하죠? 네? 옷가게였나 봐요, 여기 옷가게 지금. 아, 아니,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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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옷은 지금 우리 어, 영화나 드라마 보면 왜 이렇게 사람들이 긴급하게 대피 예, 한 그런 장소 가면 이렇게 물건 못 챙기고 사람만 없는 예, 그런 영화나 드라마 있지 않습니까? 딱 그런 느낌이에요.
건물 위도 살펴봤습니다.
진짜 옛날에 그 교과서에서 볼 듯한 예, 그런 그림이네요. 아, 깜짝이야.
이 층부터 주거공간 구조로 이루어진 복대 상가. 현재 상태로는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없는 폐허가 됐지만 아직도 두 가구가 거주 중입니다.
나머지는 다 빈 거예요. 요 양쪽에 두 집 딱 살아요. 딱 사러 가야 돼요.
안전에는 문제가 없을까요?
보세요. 그래서 가끔 가다 보면 이제 이 상가 건물 안에서 그냥 꽝꽝 하는 소리가 나요.
꽝꽝 소리가 왜 나요?
그건 모르죠. 이제 어딘가 이제 균열이 가는 거지 말하자면은.
복대상가의 안전 문제는 이전부터 지적이 됐던 사항. 이천십팔 년 청주시는 재난 예방을 위해 관리가 필요하다고 고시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물이 가득 찬 복대상가 지하에는 각종 오물이 부패하면서 그 깊이조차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청주시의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과거 마트였던 일 층 공간 역시 폐기물들이 버려져 있고 건물 곳곳은 금이 가거나 마감재들이 떨어져 나간 상태. 건물 내부 구조물이 드러나 있어 안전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왜 복대시장은 쇠퇴하고 방치됐을까요? 지난 이천십일 년 청주 복대시장 일원 삼만 삼천여 제곱미터에 사십구 층 주상복합 아파트를 건립하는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그러나 십 년 넘게 사업 추진이 지지부진하면서 상인들마저 복대시장을 떠나게 됐습니다.
재개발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게 사업자까지 선정이 다 됐습니다만 이천십구 년도에 일부 주민들의 반대로 이제 재개발이 지금까지 미뤄져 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어, 재개발이 승인되고 이루어졌다면 지금 뒤에 보고 계시는 이 조감도처럼 좀 더 깔끔한 곳으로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민들 간의 의견도 통일이 안 되고 사업 진행이 안 되면서 계속 지연되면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고 이해하면 되겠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소송이 두 가지가 걸려 있는데요. 하나는 재개발 사업자와 그리고 반대 주민 사이에 소송이 하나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청주시와 어, 이곳을 재개발 취소 승인에 대한 소송이 또 두 가지가 지금 있습니다.
청주시는 지난 이천십일 년 이 사업이 시작된 이후 다섯 번에 걸쳐 착공 기한을 일 년 단위씩 연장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사월 사업계획 승인을 취소했습니다. 현재는 사업 시행사와 일부 주민 그리고 청주시가 삼각 갈등을 겪으면서 소송 중입니다.
그러면 그 소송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그냥 마냥 손 놓고 방치할 수밖에 없는 겁니까?
이 소송이 완료가 돼야지만 그때서야 이제 청주시가 대책을 내놓을 수 있는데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어, 조금은 더 이런 상황이 좀 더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생기는 부분이고요. 제일 먼저 어떤 재개발에 대한 대책보다 일단 주민들의 안전이 먼저 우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일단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해야 되니까 시급한 조치라도 좀 하루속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방준영 리포터, 작년부터 취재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곳 복대시장은 오랫동안 방치가 되면서 시장으로서의 본연의 기능도 잃어버리고 또 많은 사람들의 안전까지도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충북에는 이곳 말고도 더 오랫동안 방치된 건물이 또 있습니다.
증평군 도안면에도 오랫동안 방치된 건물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낡은 아파트를 점유하고 있는 김덕재 씨와 함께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뜯어진 벽지와 곰팡이로 가득한 아파트 내부는 가히 충격적입니다. 사람이 거주하지 않아 벽지가 떨어져 내렸고 바닥에는 오물이 쌓여 있습니다. 아파트는 전혀 관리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보니까 이 엘리베이터 있잖아요.
네.
지금 당시에 건설 당시에는 이게 다 작동되게끔까지 돼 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거기에서 딱 끝났구나.
아, 아, 아니, 그 안에 기계까지는 다 설치가 돼 있었어요.
음.
그런데 안에 위에 이제 옥상에서 기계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데 전기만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음.
전기 연결돼가지고 시동을 하면 그 당시에 됐을 건데 그거까지만 따고 지금 안에 엘리베이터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만들고 한 번도 쓰여지지 않았겠네요.
예, 예, 지금 썩어서 이제는 작동도 못하고 이제 뜯어내야 돼요.
사용할 수 없는 엘리베이터 앞은 고물 창고가 됐고 아파트 외관과 베란다인 곰팡이와 잡초만 무성합니다. 흉물스럽다 못해 마치 폐가를 연상케 하는 아파트. 놀랍게도 김덕재 씨는 이곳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여기 전기, 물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예, 예, 예. 예, 전기는 지금 다 들어옵니다. 임시 전력으로. 그리고 물은 지하수인데 물은 잘 나와요.
물은 네. 네.
물탱크가 또 있기 때문에 옥상에 물탱크가 있어요.
네네. 이게 상수도인 건가요?
아니, 지하수.
아, 상수도는 안 들어오고.
아, 예, 예.
그가 이 아파트에서 생활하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경매할 때 이게 경매가가 뭐 육백, 그때가 구십삼 년도, 구십오 년도 이렇게 돼 있죠. 시작이 이제 구십오 년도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여기 이제 공사를 하고 골조 공사를 하고 공사 대금을 못 받아가지고 계속 이제 여기서 거주를 하게 된 이제 점주를 하고 그 유치권 행사를 한 거죠.
청산 종결이 간주된 걸로.
아파트 건설 당시 골조 공사를 맡았던 김덕재 씨. 시공사인 윤모건설의 부도로 인해 공사 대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준공이 거의 뭐 사람이 다 살 수 있도록 다 해놨으니까 그 조금만 더 하면 되거든요. 준공이 나는데 분양도 안 되고 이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시골에서 사실은 이게 모험이었어요. 여기다가 집을 짓는다는 게. 그래서 이게 분양이 안 되니까 더군다나 그 시행자가 부도를 내버린 거죠.
이십 년 전부터 준공도 안 된 아파트에 거주하며 유치권을 행사 중인 김덕재 씨. 안전에는 문제가 없을까요?
작년에 시월 달에 안전진단을 받았어요. 과연 이게 저 안전한가 안 한가 해서 안전진단 받았는데 골조 자체는 아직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지난해 시월 안전점검 결과 콘크리트와 골조는 아직 양호한 상태. 그러나 균열 보수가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는 저기 저, 저 사층 저 끝나고 여기, 예, 여기 한 다섯 가구 정도 돼요.
이 아파트 거주민은 더 있습니다.
지금 현재 거주하는데요.
음, 다섯 가구. 선생님 포함해서.
예, 예,
음, 누가, 누가 와도 이렇게 모르고 이러니까.
강아지 한 마리와 엘피지 가스통이 이곳에 사람이 살고 있음을
예. 예.
안전 상태로 거주는 하면 안
보여줍니다. 준공도 안 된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안전이 염려되는 상황입니다.
거기 사시는 분들이 그 소유자분이신지 아니면은 그냥 무단 입주민? 원래는 준공 없이는 살면 안 되죠.
위험하거나 이러진 않나요?
방치 건축물로 잡혀 있어가지고 이제 주기적으로 오셔가지고 뭐 구조라든지 구조적으로 안전한지 뭐 그런 거를 좀 테스트를 하고 가세요.
네.
검사에서는 구조적으로는 우선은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인다고는 하셨거든요.
도시에도 우리의 삶과 같이 생로병사가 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가 하면 자연스럽게 쇠퇴하기도 하죠. 그런데 앞서 본 청주 복대시장의 경우 사람이 늙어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쇠퇴했다면 증평의 윤무아파트는 건설업체의 부도로 시작부터 제 역할을 할 수 없는 상태로 탄생했습니다. 이렇게 민간업체의 부도로 인해서 방치된 건물이 충북 충주에도 있습니다.
유구하게 흐르는 남한강과 장대한 산들이 조화를 이루는 충주시 동량면. 이곳에 아름다운 자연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거대한 폐건물이 방치돼 있습니다. 충주호 리조트 내에 위치한 한국 코타 레저타운입니다. 충주호 리조트의 출발이었던 한국 코타 레저타운은 문이 닫힌 채 출입이 통제돼 있습니다. 좀 더 가까운 곳으로 돌아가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건축자재로 보이는 폐기물들이 쌓여 있습니다.
마감재들이 뜯겨나가 골조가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 위태로워 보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스물여덟 개 동의 빌라를 만들고 회원권을 분양하면서 역사가 시작된 한국 코타 레저타운. 충주관광의 메카를 기대했지만 자금난으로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천십이 년 최종 영업을 중지했습니다. 인근 주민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십 년, 십 년까지도 영업을 했던 것 같은데.
아, 이천십 년? 그, 음, 그때는 저기 사람들 많이 왔었어요.
네. 그렇죠.
아,
엄청 많았었죠.
그런데, 네.
잘 됐었죠.
잘 됐는데 업체가 왜 망했대요?
오래되다 보니까 뭐 운영이 잘 안 돼서 망했겠죠. 또 들어가 보셨어요?
아니요, 저 못 들어가게 해놔가지고.
거기는 지금 음. 유튜브 같은 데서 막 귀신의 집이라고 소문나가지고 애들이 많이 오고.
그러면 여기 주민분들도 별로 안 좋겠네요. 그러면 자꾸.
그렇죠. 충분히. 아니, 형님 여기를 지나가야 돼요. 여기.
주민의 말처럼 폐허 체험을 즐기듯 이곳을 방문한 유튜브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튜버들은 출입을 막는 펜스 사이를 뚫고 이곳에 들어와 놀이를 하듯 방치된 건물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습니다. 특히 난간도 없는 계단을 오르내리는 모습은 추락 위험이 커 보입니다.
아니 형님 여기를 지나가야 돼요, 여기.
위험을 뻔히 알면서도 중계하듯 방송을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많이 왔어. 이제 계단 앞에 왔어요.
또 다른 유튜버는 위험한 내부 곳곳을 돌아다니며 촬영을 합니다. 안전사고가 예견되는 상황입니다.
경치는 진짜 좋네요. 아, 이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처가 위험에 노출된 건물은 이십 년째 방치 중입니다.
나라에서 저걸 어떻게 해주겠어요? 개인 재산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봐. 돈을 좀 많이 해서 그것 좀 어떻게 해줬으면 우리는 진짜 좋지.
자연경관을 해치고 안전사고 위험이 큰 충주 리조트 한국 코타 레저타운. 대책은 없는 걸까요?
시에서 나서려고 해도 전체적인 부지에 대한 소유권이나 사용권을 확보를 하고 기본적인 계획부터 전반적으로 다 바꿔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건데, 사실 부지도 굉장히 방대하고 사실 지금 현재 소유권이 다 일일이 별도로 나눠진 상황이거든요. 예산을 방대하게 투입을 해서 하기에는 저희 예산도 한정적이고 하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식으로 네, 손을 댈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충주호 리조트처럼 한때의 명성을 잃고 멈춰 서버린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청주 명암타워입니다. 한때는 청주의 랜드마크로까지 여겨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던 이곳이지만 지금은 이렇게 먼지만 쌓여 있습니다.
청주 도심에 자리 잡은 명암저수지, 청주 유일의 유원지인 이곳에 우뚝 솟은 건물 하나, 명암타워로 불리는 명암관망탑입니다. 한때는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던 명암타워는 인적이 끊긴 지 오래고 입구의 계단은 깨져 있습니다. 건물로 다가가 보니 깨진 유리창엔 경고나 출입 통제 표시도 없어 사람들이 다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관광객 유치를 위해 민간 자본으로 세워진 명암타워. 청주시는 기부 체납을 조건으로 이십 년 무상 사용 허가를 내줬지만 현재는 골칫거리가 됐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일경에 이제 저희들이 인수를 받으면은 이제 올해 어 명암 타워 이제 활성화 방안 수립 용역을 실시, 실시해서 기존 시설물 및 신규 시-, 어, 시설물을 도입을 해서 여기 다시 이제, 어, 청주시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해서 명성이 될 수 있도록 다시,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일 년도 안 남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준비가 조금 늦어, 늦지 않았나라는 우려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 저희들이 테마 회의를 시-, 해서 내년도에 같이 이제 용역할 적에 같이 밑그림을 집어넣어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아직 뭐 좀 방향도 잡히진 않았겠네요.
예, 방향은 아직, 이제 방향을 이제 잡힌 것보다도 이제, 어, 명암, 명암 타워 활성화 방안 수립 용역을 하면은 무슨 식의 방안이 나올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용역이 이제 가을에 끝나봐야지 방향도 잡히고 예산도 잡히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빠르게 탄생하고 급격히 변화하는 만큼 또 빠르게 쇠퇴하는 도시의 양면성.
그렇다면 우리는 도시의 쇠퇴와 소멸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시간이 오래되면 어떤 도시든지 다 쇠퇴가 되는데요. 저희가 늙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것처럼 도시도 늙고 쇠퇴하지 않도록 잘 돌봐주고 관리해야 되고요. 또 새롭게 만들어 나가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전문가는 새로운 가치 발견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재생이라는 것은 그 지역에서 가지고 있는 가치를 찾아내서 그 가치를 유지를 하면서 어, 물리적인 환경을 개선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 거기 살고 계시는 주민분들이 하나의 공동체가 돼서 아, 그 지역이 지속 가능하도록 물리적으로나 아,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재생이라고 합니다.
청주시 중앙동 소나무길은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재탄생된 골목입니다. 차와 사람에 뒤엉켜 번잡스러웠던 좁은 도로가 보행환경 개선 사업으로 걷기 좋은 상업가로 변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이후 쇠락의 길을 걸었던 중앙동은 도시재생으로 활기를 되찾았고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도시의 쇠퇴에 대응할 때 균형과 공공성이 중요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의 경우는 단시간에 또 민간 사업자의 경제적 이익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상당히 뭐 고밀이라든지 또 기존의 도시공간 구조와 다른 형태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동시다발로 일어나는 경우에는 도시에서 재개발 구역이 듬성듬성 생겨남에 따라서 보여지는 모습들이 상당히 좀 파괴적이라고나 할까요? 기존의 도시의 모습을 많이 좀 잊게 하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충북 도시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는 도시의 생로병사에 잘 대응하고 있나요?
도시도 사람에게 생로병사가 있는 것처럼 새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시간의 흐름 속에 자연스럽게 쇠퇴하기도 합니다. 새로 주목받는 도심이 생기면 구도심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도시라는 곳은 우리가 살아가는 터전이기에 쇠퇴를 마냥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쇠퇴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막대한 개발 이익을 추구한다면 도시의 균형을 이룰 수도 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안전까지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지역의 가치를 우선시하고 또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개발 계획을 촉구합니다.